극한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제, 이제 뭐 할 거냐면 극한이 존재할 때 이제 그 계산할 거야. 알겠지? 극한이 존재할 때 계산할 거야. 자, 어디 먼저 진행이 되냐면 이십오 쪽을 진행할 거야. 이십오 쪽. 무한대는 수가 아니라 상태라 그랬지, 맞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태야. 알겠지? 여기서 메인은 선생님 다 할게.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상수. 맞지? 상수가 십억이든 십조든 항상 이 극한값은 뭐가 된다고? 기억하니? 영이 된다 그랬지. 절대 잊지 마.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이거야. 알겠니? 그 다음 타이틀이 뭐라 돼 있냐면 이게 읽을 때 이렇게 읽거든. 무한대분의 무한대. 알겠지? 야, 근데 잠시 그 이 수학을, 이 극한값을 계산하고 만든 사람들이 되어서 한번 생각해 볼까 이 말이야. 끝도 없이 나아가는 무한대를 있잖아. 무한대로 나눈다는 거지. 무한대를 무한대로 나눈다. 야, 그게 가능하니? 안 가능하잖아, 맞지? 끝도 없이 나가는데 끝도 없이 나가니까 그게 일이라고 할까? 아니다. 끝도 없이 나가는 건데 끝도 없이 나가는 수를 뭐 계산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봉착되어 버린 거지. 그래서 극한값 성질들은 뭐 그렇게 필요가 없고야. 내가 계산하자면 이래 되는 거야. 자, 봐봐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오케이? 오 엑스의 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칠이 있는 거야. 오케이? 아, 진짜 조금 잠시 그냥 한 과거에 이걸 만든 사람들이 되었다고 한번 생각해봐. 무한대인데 무한대를 나눌 수가 없었거든. 근데 어떻게 됐냐면 최고차항, 분모의 최고차항 차수로 각 항을 나눠주면 분모의 최고차항 몇 차고? 이 차지, 맞지? 첫 번째 쌤 소개되는 거는 차수가 같을 때를 얘기하는 거야. 차수가 같을 때가 있을 것이고 분자의 차수가 더 클 때가 있을 것이고 분모의 차수가 더 클 때가 있겠지. 세 개밖에 없어. 알겠지? 분자의 차수가 더 크거나 분모의 차수가 더 크거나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거나. 되겠지? 되겠지? 잘 안 오지? 오케이?
분모의 최고차 차수항으로 각 항을 나눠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를 다시 이렇게 삼 엑스의 제곱 이 엑스가 됐고 오 엑스의 제곱이 됐고 삼 엑스 됐고 칠이 돼 있는데 각 항을 뭘로 나눠주냐면 x제곱, x제곱으로 나눠주는 거야. 분모의 최고차 차수로. 오케이? 그 쌤이 아예 안 보고 같은 것이 극한이라는 게 있지. 이거를 다 뗐다 붙였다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극한이 뭐야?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잖아. 맞지? x가 삼으로 간다면 삼으로 가고 있잖아. 가고 있는 상태잖아. 맞지? 그럼 여기 생각하는 x도 당연히 뭐니? 무한대로 가고 있거나 삼으로 가고 있는 상태겠지. 맞지? 그런 x를 생각한다 이 말이야. 알겠니? 그래서 우리 고교 과정에서는 이게 뭐다? 극한값이 존재할 때 떼어주는데 그거는 그게 이제 판, 이 진위 판별, 다음 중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 그런 거 할 때면 쓰이지 크게 없어. 이렇게 해서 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야, 약분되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이지? 맞지? 상수일 때는 뭐라 카더노? 뭐라 카더노? 상수일 때 뭐라 카더노? 뭔데? 싸우자는 거야. 왜 그렇게 째려보는데? 상수일 때는 얼마고? 삼이지, 맞지? 맞지? 그 다음 xx 없어지지? x분의 이제 영이지? 맞지? 무한대분 상수는 무조건 영이라 하더나. 야 얼마고? 오제. 야 얼마고? x분의 마이너스 삼이제. 그래서 얘가 메인이 되는 기다. 영 대 구제. 무한대분의 칠이제. 영 대제. 답이 얼마고? 오분의 삼이제. 그런데 말이다. 그러면 우리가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같다면 항상 이 구조가 되니까 미친 척하고 계산하지 말고 그냥 얼마나 하면 되나? 오분의 삼이라 하면 되는 기다. 잠깐만 생각하시라 가시죠. 야, 무한대로 무한대로 나누는데 이걸 어떻게 나누냐 이 말이야. 근데 그, 야, 어떻게 이런 착안을 했냐 이 말이야. 이런 착안을 했냐 이 말이야. 다음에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가 같다면 그냥 최고차. 어차피 이거를 나눠주면 이거 영으로 갈 거고 이거 영으로 가고 이거 영이 될 거니 그냥 오분의 삼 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알겠니? 다 하고 그냥 잠깐 쉴게. 근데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보자. 오 엑스의 세제곱 됐고 여기가 삼 엑스 제곱이 있고 쭉 있, 있다 치자. 답이 항상 얼마일까?
답이 항상 얼마일까? 얼마야? 영이지. 삼 차로 나니까 이 새끼가 영 돼버리니까 나머지는 다 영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이 새끼가 삼 차가 되고 이 새끼가 이 차가 되면 답은 뭐겠어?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아. 플러스 무한대랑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지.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면 이 새끼가 x제곱 x제곱 쓰니까 삼 엑스가 되는 거잖아. 여기가 차수가 크니까 x가 무한대로 간다면 무한대가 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답이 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 뭐다? 뭐다? 영이 되는 거고 항상. 분자의 차수가 더 크다면 무한대로 마이너스 무한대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근데 같을 때는 항상 얼마? 오분의 삼이 되는 거야. 최고차항의 계수 비만 적으면 되는 거야. 부호까지 포함해서. 되겠니? 이렇게 해서 한 일, 이 분간 정리 시간 좀 가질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빼는 거지. 맞지? 또다시 그리스 철학시대로 들어갈 거야. 야, 무한대는 무한대로 나누는 거 참 신기했는데 그걸 계산되게끔 했는 거야. 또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빼는 거야. 알겠지? 그걸 어떻게 계산해? 맞지? 무한대인데 무한대를 빼니까 영이라 말할래? 아니면 더 큰 무한대가 있으면 그렇게 말할래? 알겠지? 그걸 계산하게 해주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엑스 제곱이 있고 이 엑스가 되는 거야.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빼주지, 맞지? 맞지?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아직까지 그거야. 무한대분의 상수는 항상 영이다. 플러스 마이너스. 알겠지? 얼마? 얼마? x 제곱으로 묶어내는 거야. 그러면 삼이 남았고 여기는 얼마 되는 거야? x 제곱분의 이 엑스가 되겠지. 무한대. 됐지? 됐니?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빼잖아. 어떻게 할지 몰랐어. 근데 뭐다? 최고차 차수 x제곱으로 묶어내니까 이렇게 됐었어. 오케이? 이해되지? 얘 시험 문제랑 상관없어. 얘는 뭐가 되는 거니? 영이 되지. xx 없어지니까 x분의 이 되니까 맞지? 이거 영 되는 거야. 결국에 뭐야? 무한대가 정답이 되겠지. 되겠어? 이해되지? 어려운 거 아니야. 그냥 자연스럽게. 그럼 선생님 재미삼아 말하면 봐봐. 무한대 제곱이 더 클 거 아니냐. 뭐 좀 표현이 좀 그렇겠지만 무한대보다는 맞지? 어, 얘가 십억이라면 삼천억. 십억에서 삼천억 빼면 표시도 없잖아. 맞지? 그냥 무시하는 거야. 삼천원이니까. 그냥 십억 이래야 맞는 거지. 무한대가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뭐다? 삼 엑스 제곱되고 마이너스 이 엑스 되고 오 엑스의 제곱되고 플러스 뭐 삼 엑스 빼기 이가 되는 거니까.
십억이야, 십억. 십억에 삼천원 의미 없으니까 지워버려. 십억이야, 십억. 삼천원 있고 오백 원. 손님, 삼천오백 원 비는데요. 십억 아니잖아요. 그 융통성 없는 사람이라니까. 지워버리는 거야. 알겠지? 엑스엑스 약분하면 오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지. 무한대로 갈 때. 언니야, 근데 자꾸 이런 거는 어리광을 받아줄 수가 없어. 알겠지? 오케이? 빨리 서! 일어서! 일어서 빨리. 일어서.
네, 괜찮아.
어, 한 번 더 하면 니 내인데 쌍욕 나올 수도 있다. 알겠니? 어. 나는 분명히 친하고 이런 건 좋아. 근데 그걸 도와주기 위해서. 안 그래도 하기 힘든 건데. 잠이 오는 건 할 수가 없는데 니 때문에 피해가면 나머지 애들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돼. 인간은 졸라 웃긴 게 있잖아요. 졸라 만만하면 더 기어올라. 알겠지? 그래서 내가 쌍욕한다 그랬잖아. 인간들이 지 잘해주니까. 어. 그거 다 경험했는 사람이잖아, 나. 근데 왜 니인데 그렇게 하겠어? 어, 그냥 잘 지내고 싶은 거야. 근데 저렇게 고삼까지 가고 마지막까지 가면 눈치 졸라 빨라. 내 쌍욕 내는 거, 쫓아내는 거 이런 거 다 본 애들이야. 어. 그러니까 네가 맞춰서 해, 행동. 자꾸 내 너무 네 신경 쓰이면 수업 진행이 안 돼. 자, 이십사 쪽으로 넘어가. 아, 이거 문제 풀어야 돼. 미안해. 필시 십일 번. 첫 번째 거. 이엑스 제곱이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사. 수업은 무조건 대중적인 이런 수업에서 살아남아야 돼. 왜냐면 학교 수업이 이렇잖아요. 과외를 하면 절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과외는 최상위권용이야. 어, 최상위권이 과외가 맞아. 왜? 진도 빼주는 과외야. 한참이 사십 분. 니 어제 있었지 맞지? 여, 아까 여, 어제 한 명 나와서 풀었지 맞지? 니보다 한 살 어리네 아이가. 한 살 어린데 지난 시간 과제가 뭐였냐면 이거 연습 문제 있잖아. 한 단원, 수원의 삼각함수 한 단원 전체. 거기서 랜덤으로 내가 시키는 거야. 칠판에 푸는 거야. 한 단원. 근데 한 문제 말고는 다 풀어버리잖아. 너보다 한 살 어린 애가. 어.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우리 삼 학년짜리 언니야 수능 문제까지 이 녀석 이 자리에서 풀어버리잖아. 그래서 의대 갈락하는 거야. 어. 그 미친 척하고 그래 하니까. 그래 하니까 출발자 자체가 다르지. 다른 이유는 다른 게 없어. 그냥 졸라 열심히 노력하는 것밖에 없어. 그러니까 우리 한 달에 백만 원 벌 때 이 새끼 천만 원 벌고 뭐 몇천만 원 벌겠지. 거기에 대해서 욕할 필요는 없어. 왜? 열심히 했었으니까. 그래 되는 결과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시작하는 거야. 그렇게 시작해서. 어, 재수 삼수까지 생각해서 그렇게 진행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의대 가려고 하잖아. 이번에 수능 만점자도 둘이 나왔는데 다 어디 지원했는지 알지? 의대 지원했어. 의대 지원했어. 이 동네도 강동부고 이런 애들 다 어디 가려고 하는지 알지? 서울대보다 계열상의 의대가 지금 더 높아. 그럼 의대 의대 가려고 하잖아. 의대 안 되니까 어디 가려고 하는 거야? 한의대 가려고 하고 가는 거지. 어, 그래 되는 거야. 의사가 되면 내 뭐 의사 되니? 어, 내 마누라도 내 남편도 의사야. 어, 그래 진행되는 거야. 그렇게. 어. 근데 엄마 아빠는 의사니? 아니야. 자식마저도 의사 되잖아. 그 길이. 그러니까 삶이 있잖아. 그냥 계속 그냥 편하게 사는 거야. 한 서른 살까지는 힘들게 살지만 졸라 힘들지. 어. 그 뒤로 이제 삶이 편하게 되는 거야. 누구도 우리 어 그거 할 수는 없어. 우리 아빠 이렇게 해서 고향 친구 같은 경우도 산부인과 의사야. 맨날 예를 드는데. 한 육십 몇 살에 은퇴하잖아. 자기 병원에서. 은퇴했어. 그럼 은퇴하면 놀 것 같지? 아니야. 보건소에 또 취직하대. 한 달에 삼백오십만 원씩 받아. 보건소에서. 하는 것도 없이. 물론 안 한다 하면 그러겠지. 네가 아플 때 보건소 가니? 아니잖아. 환자도 다 이상한 환자도밖에 없잖아. 어, 띵가띵가 하면서. 그렇게까지. 한 평생까지 그렇게 돈이, 어, 칠십 넘어서까지 누가 삼백만 원 주니? 사백만 원 주니? 없어. 그게 이런 노력을 통해서 그냥 되는 것 뿐이야. 뭐 한다고? 제일 무식하게 푸는 방법은 뭐라고? 이거 지우면 된다 그랬지. 맞지? 십억에 삼천억. 그러니까 뭐다? 무한대가 정답이 되겠지. 그런데 앞에 소개하는 방법은 뭐라고? x제곱으로 묶어내라 그랬지. 맞지? 이가 되면서 얼마? x분의 삼이 되는 거고 x제곱분의 얼마? 사가 되는 거지. limit 있지. 극한은 분리가 된다 그랬지. 신경 쓰지 마. 그냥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다 분리시키는 거야. 어쨌든 로그는, 로그는 졸라 슬펐던 것이 분리가 안 돼. 그러니까 외워야 되는 거야. 로그는 분리가 안 돼. 오늘 이야기할 건데 로그는 분리가 안 돼. 막 곱하기 분리 안 됐지, 맞지? 곱하기가 더하기 되고, 맞지? 나누기가 빼기 됐잖아. 여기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지 맘대로 다 분리하면 돼. 분모 영 되는 거 말고. 그래서 limit 여기 빼주고 limit 빼주고 limit 빼준다는 거야. 영 대쁘고 영 대뿐다는 거지. 얼마 되는 거야? 이 있고 무한대 켜봤자 얼마? 무한대가 된다 이 말이야. 그래. 두 번째는 어떻게 되어 있어? 돼 있지? 앞으로 굉장히 많이 소개될 거야. 세 번 말해볼게. 분모 일로 두고 분자를 유리화하는 거야. 분모 일로 두고 분자를 유리하는 거야. 분모 일로 두고 분자를 유리하는 거야. 분모 일로 두고 분자를 유리하는 거야. 그런 거 안 해봤지, 맞지? 분모 유리하는 거 있잖아. 어. 왜? 그냥 보이지 않아. 근데 어떻게 모양을 바꾸면 무한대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 상수꼴로 진행이 돼. 알겠니? 한번 해볼게. 분모 일로 두고 분자를 유리하는 거지.
일 되지. 유리화하면 어떻게 돼? limit는 있을 것이고. 기억나지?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해줘 보면 그냥 그대로 없어지지, 맞지? 일 되고 루트 x 더하기 일 플러스 x 되지. 정답 얼마? 얼마? x 무한대로 가잖아. 분모 몇 차? 분모 몇 차? 최고차 차수 몇 차?
일.
이분의 일 차. 이분의 일 차. 지수. 루트 이분의 일 차. 그러니까 얼마? x가 있고 x가 없잖아. 무한대분의 상수잖아. 이때는 뭐라고 대답할래? 대답 못했다니까? 근데 유리화 진행시키니까 뭐가? 영이 되잖아, 극한값. 앞으로 이래 나오면 무조건 유리화를 진행해야 되는 거야. 보통 바보처럼 적고 이러지 마. 그냥 조금만 빨리 진행해봐. 어차피 다 없어지고 일만 남았고. 이래 진행해봐. 알겠냐? 됐니? 음. 그 다음 앞에. 이게 계속 이어져, 그대로. 이게 안 돼버리면 안 돼. 이십사 쪽. 조금 맞춰간다고 내가 조절하는 거야. 그러니까 제발 풀고 가고 이렇게 해. 나중 되면 진짜 쌍욕이 나오는 게 이거야. 그럼 새끼야, 왜 이거 하지도 못할 것 같으면 왜 이거를 선택했냐 이 말이야. 이걸 선택하는데 두 부류지. 수학이 좋아서. 그 다음 또 뭔지 알아? 외우는 거 싫어서. 외우는 거 외우면 되지. 이건 외워서 안 돼. 위에 봐. 횟수 좋고 봐. 지난 시간에 소개했었어. 은 영분의 영꼴이라고. 외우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안 하는 친구도 있겠지. 뭐 안 되는 거야? 분모가 영이 된다면, 영이 되면서 극한값이 존재한다면 뭐다? 분자도 반드시 영이 되는 요소가 있다고. 그래서 분모 분자 영이 되는 요소가 제거가 된다고. 사실 여기서 소개하는데 솔직히 막 제대로 해주고 싶어, 아는 것들은. 근데 해봤자 기억을 못한다는 게 어, 뻔히 다음에 물어보면 대답 못할 거니까 자꾸 실망스럽다 이 말이지. 근데 구조를 알면 편해. 영분의 영이 아닌 게 있을 것이고 영분의 영꼴이 있을 것이고 영이 아닌데 영 되는 꼴이 세 개 있다 이 말이야. 근데 이과 정도면 이거를 생각해 줄 수 있지 않아? 뭐다? limit x가 삼으로 가까이 갈 때. 내가 그냥 로그 쪽 갈게. 이거 뭐 지수든 로그든 뭐 아들 있잖아. 잘 안 푼 친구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 기호 적는 게 굉장히 어색하다. 중삼 같으면 루트 적는데 애들 막 이래 하거나 루트 제대로 못 적고, 지수 안 하면 여기다 여기 삼승 루트 이래 적는데 그 동작이 졸라 느려지고, 동작이 느려지니까 수행평가가 안 되지. 뜸, 띄움, 띄움 이렇게 잘 안 되니까 로그 적는데 이상하게 적어놨고, limit 적는데 뭐다? 뭐 이래, 이래 적던가? 뭐 이상하게 뭐 이래 적던가? 하도 안 적다 보니까 그만큼 문제를 안 풀었다는 거지. 어? 꼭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X, X, X 이거 연습 안 해서 X 이게 적는데 뭐 굉장히 어색해 애들. 응? Y인데 Y 제대로 안 적히면 어? 그게 다 뭐니? 그만큼 수를 안 적어봐서 된다는 거야. X가 삼으로 가. 그럼 얘가 뭐야? X 삼이면서 얘는 오 하면 분모는 영으로 가지면 분자는 영 아니잖아. 맞지? 극한값 있다 없다? 없잖아. 왜냐면 이거 분수함수 그래프 아이가. 맞지? 어떻게 되노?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잖아. 얘가 얼마? 삼이면서. 그래서 영분의 영이 아닌 꼴, 음꼴이 아닌 이 꼴에 대해서는 극한값이 없어. 여기서 지금 뭐하고 있어? 극한값을 물어보잖아. 맞지? 그때 뒤에 문제 푸는 것도 극한값이 있는 거잖아. 없는 건 말라고 얘기해. 없는데. 우리 논의 대상이 아닌데. 이거 삼으로 가까이 갈 때 분모 영 아니지? 그럼 뭘 고민해? 분모 영 돼서 못 집어넣었던 거잖아. 삼 집어넣으면 되잖아. 영이잖아 그냥. 이 새끼는 그럼 물어볼 필요가 없어. 항상 영이야. 그거 왜 물어봐? 항상 영이니까. 그러니까 이건 없고 이 새끼는 항상 영이니까. 그래서 무조건 이 꼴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이게 단지 몇 장 차이인데 너가 봐. 삼십이 쪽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첫 번째가 엑스 일 집어넣으면 분모 영 되잖아. 근데 애들 이래 말한다. 분모 영이니까 분자도 영이에요. 왜? 안 물어봐. 대답 못한 거 뻔하니까. 해도. 분모 영이잖아. 맞지? 근데 극한값이 뭐 있어? 존재했잖아. 존재 안 하잖아. 존재하는 건 이거밖에 없지. 그래서 영이야. 두 번째 거 갈로 이 번 삼십이 쪽 분자 영이잖아. 맞지? 근데 극한값 봐. 영이야 영 아니야? 이건 영이잖아. 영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영분의 영꼴이라는 거야. 옆 페이지 봐.
limit x가 무한대로 가지. 그러니까 너가 제발 좀 이제 이제 이 학년이 갑자기 너무 성숙해져야 돼. 다시 갑자기 너네가 너무 많이 성숙해져야 돼. 이런 문제를 풀고 구조를 알아야 되니까. 첫 번째 봐. x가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지. 위에 필수의 십사 번이야. 첫 번째 조건. 무한대로 가지. 분모 이 엑스 제곱이지. 맞지? 야, 무한대는 몇 개 있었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몇 개 있었어? 분모 분자 차수 같거나 분자가 더 크거나 분모가 더 크거나 세 개지. 맞지? 분자가 더 크면 뭐 하는 거야? 발산이지. 어? 내가 잠깐씩 멈추고 이래 할 때는 너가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는 거야. 막상 이래 찍어 놓치면 그 보기가 쉽지 않다는 말이야. 같을 때 극한값 같지? 분모가 크면 항상 뭐야? 영이야. 여기 봐. 극한값 얼마야? 일이잖아. 맞지? 야, 없는 거 아니잖아. 영 아니잖아. 그러니까 분모 분자 차수 같다는 거야. 그래서 분모가 이 엑스 제곱이니까 분자도 이 엑스 제곱을 시작하고 에이엑스 더하기 비로 시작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새끼가 백 퍼센트 기출되는 유형인데, 어? 수행평가 강도 버튼 찍어주고 이렇게 하는 유형인데 이거보다 더 어렵고 고급진 문제가 이 문제라 이 말이야. 답답한 거는 니 때문에 화가 나서 그렇게 하는데 답답한 건 시험에 이게 그냥 거의 백 퍼센트야. 안 나오면 식상할 정도로. 근데 시험 한 달 남았는데 이게 이해가 안 된다 이 지랄 보니까 더 이상 진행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붙잡고 또 이거를 다 설명하라고? 안 돼. 나가라 갈 거야 그냥. 그거 할 바에 다른 친구도 잡아가 더 어려운 문제 만들어주고 이게 낫지. 그러니까 하기 싫은 건 뭐냐면 이번에도 내 파이널 같은 거 만들었잖아. 강동이고 이거가. 와, 이런 문제를 파이널에 만드는 건 아니야. 안 맞아. 파이널에는 그래도 조금 쉽고 조금 나올 만한 거 그런 것들을 잡아주고 삽입해주고 이래야 되는 건데 이걸 심어주고 이런 건 안 맞아. 이걸 맞춰도 죄송하지만 육 등급이야. 칠 등급이다. 어. 그럼 이 문제 포인트는 서술형에서 감점 없이 적어야 되는 거야. 쌤 해주는 건 서술형 일 번, 이 번 이런 거야. 에프엑스 이렇게 두지. 그 다음 뒤에 조건 봐. 뭐가 돼 있어? 분모 이를 집어넣잖아. 그럼 분모 이를 집어넣으니까 영 되겠지. 아이씨, 고민하지 마. 그냥 무조건 이거는 영분의 영꼴이야. 영이 안 되고서는 안 된단 말이야. 문제가 출제될 수가 없어.
영이 안 되면 어떻게 돼? 그냥 집어넣게 되잖아. 그래서 이로 가는 게 반드시 영분의 영꼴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야. 영분의 영꼴인데 극한값도 얼마야? 일이잖아. 맞지? 어. 그럼 여기다 얼마 집어넣냐? 여기다 얼마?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라 이 말이야. 분모 영 됐으니까 분자 에프엑스도 이를 집어넣으면 영 돼야 되지. 그래서 영이 된다는 말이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는 거잖아. 인수정리. 오케이? 그래 진행되는 거야. 내가 지금 왜 이걸 하겠니? 여기서 이게 그대로 이어지는데 아씨 이거 할 때 또 다 까먹고 이거 할 때 새로 시작한다 이 말이야. 알겠니? 야, 기회의 땅이야. 여기가. 이런 것만 잡아줘도 어? 이런 것만 먹고 가도 어느 정도까지? 어, 삼 등급까지는 보장이 된다 이런 말이야. 찍어서 한두 개 맞출 때. 어, 이것만 해. 많이 시키는 아닌데 그냥 이 정도도 아예 안 할 생각은 그건 놀부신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봐. 너 극한 문제 나오겠어? 안 나오잖아. 이거 내면 제일 좋잖아. 무한대분의 무한대 극한도 체크할 수 있고야. 그 다음 영분의 영꼴 극한도 체크할 수 있고. 그래서 이 문제가 백 퍼센트고 수행평가로 제일 잘 나오는 거야. 어. 그래서 이 문제 백 퍼센트. 쌤 책에 대해 뭐라 적혀 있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적혀 있잖아. 어. 니 또 씨 그러게 되는데 이게 또 시험 전날 또 뒤풀리고 아래 푸는데 또 못 풀고 못 풀고 이래 돼버린단 말이야. 어. 음. 돈을 들이면 돈에 어느 정도 가치가 들어가야 돼. 필수지 구 번 앞으로 가서 진행하자.